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인데요. 어, 오후 들어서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다들 어, 이제 내일부터 또 날씨가 더 추워질 텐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 시장 어땠습니까? 뭐 간단하게 제목에 적었지만 코스피는 양호하게 끝났는데요. 코스닥 월요일날 역대급 숏커버링에 대한 어, 추정으로 보이는 상승을 보였지만 결국 하수, 목 오늘까지 나흘 삼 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 이면에는 이차전지의 하락이 상당히 눈여겨 있었고, 오늘 뭐 반도체 종목 중에 파두라는 사기 수준의 어떤 주가, 시총이 여전히 주가가 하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일조 천억을 넘는데요. 이 얘기는 뒤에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블랙핑크 지수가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고 해가지고 삼양라면이 뜬 거냐? 어, 그건 아니고요. 실적도 워낙 성장성도 탄탄하고 해외에서 너무 수출에 잘 팔리는, 그쵸, 농심과는 좀 다르게 어, 원 하나의 아이템으로 정말 아시아에서 잘 팔리는 불닭라면의 그런 효과가 결국 주가를 견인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 어, 십일월 구일 주식시장과 함께 중요한 뉴스 그리고 주분남의 종목까지 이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 증시도 그냥 보합권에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랠리가 주춤했고요. 최근 단기 랠리가 상당했었는데요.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빅스 지수는 이천십오 년 이후 최장기간의 하락, 그쵸? 어, 그걸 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증시가 좋으니까 위험성, 변동성 지표로 알려진 지수는 하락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동안 계속 억눌렀던, 증시를 억눌렀던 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어느샌간 벌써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고점 대비 하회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십이월에 연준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인상하기는 힘들 거라 보고 있고요. 앞으로 발표되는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라든지 피씨이 지표 그리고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연말까지 큰 이벤트로 이제 매크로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 미국 대선도 있고요. 앞으로는 이 매크로에 대한 부분은 크게 신경을 사실 당분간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 어땠습니까? 보시다시피 장중 오전에는 상승과 하락을 왔다리 갔다리 했지만 그래도 양호하게 끝났습니다. 양호하게 끝난 이유는 시가총액 일 위와 삼 위, 즉 반도체 대표 주자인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역할이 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 그죠? 포스코홀딩스 오늘 올랐네요. 그리고 뭐 엘지화학, 이 밑에 십일 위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많이 내렸고요. 음, 자동차 업종, 그죠? 네이버 인터넷 업종 나쁘지 않습니다. 보합권, 강보합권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비교하더라도 그냥 똔똔 저 시장의 큰 변화, 어, 거래대금만 보더라도 재미가 없었다. 그런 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은 아침에 잠깐 반짝 상승하는데 했으나 장중 내내 하락을 면치 못했고요. 종가가 거의 어, 최저가 정도는 아니었지만 안 좋게 끝났습니다. 하락 종목도 월등히 상승 종목보다 많았고요. 거래대금은 그냥 코스피보다 조금 더 터진 이차전지 때문에 그렇죠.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여전히 그죠? 개인들의 핫 이슈가 되는 시가총액 일 위 이. 이거 빨리 코스피로 이전해야지 코스닥이 괴리도가 없어질 텐데 이런 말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전할 수 있을지 예전에 셀트리온처럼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주도 약했습니다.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어제 알테오젠 주주 간담회 있다고 했었는데요. 특별한 이슈가 없었는데도 주가는 어쨌든 기대 심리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밀리는 모습 보였고요. 노보 관련주 떨어졌고 펄어비스가 시총 십 위까지 빠지면서 어제 마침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왜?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상 시장 컨셉은 다 안 좋았거든요. 그러면서 실망 매물이 기관 쪽에서 외국인이 많이 쏟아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은 개인만 샀네요. 투자 관련 주요 뉴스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요거는 공매도 금지에 폭등했던 코스닥 사흘째 내리막 아까 어, 초반에 말씀드렸고요. 뭐 큰 이슈는 아닌데 어쨌든 어느 정도 이제 그 갭을 메웠기 때문에 음, 다시 안정화되지 않을까. 다만 변수는 이차 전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얘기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내년에 보면 반도체 꼭 투자해야 된다. 그 중에 저는 소부장 이런 거 노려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개선세가 방향성이 명확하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케이비증권 애널리스트가 그죠? 디램, 낸드 가격이 오를 거다. 최근에 낸드 가격이 좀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요. 그게 결국에 감산 효과, 그리고 삼성전자가 주요 메인 플레이저 하이닉스랑 이 낸드 가격을 계속 내년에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는 거는 어, 결국에는 어, 감산 규모를 최근에 삼 분기에 더 확대했기 때문에 작년부터 이십이 년부터 계속 감산했었고 감산 규모를 올해 오히려 공격적으로 확대하면서 내년에는 공급 축소 효과에 따른 그죠? 수요가 더 늘어나면 좋은데 큐가 그런 것보다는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국 어, 내년에는 업황 반등이 분명해 보인다, 이런 보고서를 썼습니다. 아, 파두 아까 얘기 드렸는데요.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이 오늘 일조 천팔백억, 오늘 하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매출이 지금 삼억이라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하이닉스로 공급이 끊긴 지 오래됐다. 사실 이 회사가 되게 기술 특례로 상장한 회사고요. 상장했었을 당시부터 되게 핫하게 어, 기관들의 그런 수요 청약 이런 것도 받았던 회사인데, 오늘 재무제표 다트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보니까 어, 이거 좀 나중에 문제되지 않을까 생각될 정도로 매출도 그렇고요. 올해 매출이 컨센이 천이백억인가요? 네, 뭐 지금 이백억 수준, 삼백억 수준 이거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영업이익은 영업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아요. 올해 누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좀 코멘트는 아직 많이 제가 드리진 못하겠지만 기술 특례 상장 이거 문제점 많은 거 아시죠? 바이오 쪽도 그렇고 어, 워낙 뭐 좋다고 하는데 스타트업이었고요. 음, 글쎄요, 무슨 기술에 대한 자신감으로 결국 어, 어떻게 매출을 올리겠다, 그것까지는 제가 자세히 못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좀 위험한 종목으로 보이길래 오늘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죽은 관심주 오늘 삼양식품인데요. 라면주, 사실 소비재, 의류, 뭐 패션 이런 거 최근에 의류 오이엠도 되게 좋았지만 라면이 되게 좋았어요. 삼양식품 사실 어제 말씀드릴까 하다가 오늘 마침 어, 신고가를 장중에 냈는데 시총이 지금 올라서 일 점 육 조고요. 올해 영업이익이 분기당 거의 삼백억억, 이백억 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컨센 천삼백억 이상 잡혔는데 어, 결국 불닭볶음면 뭐 블랙핑크 오늘 지수가 이렇게 올렸다 뭐 했는데 결국 실적이라고 봅니다. 내수주 탄탄하게 코스닥 하락할 때, 코스피 종목이지만 어, 지수 하락할 때 상당히 견조하게 박스를 지금 칠월, 팔월 그죠? 급등한 이후에 버텼고요. 거기서 다시 레벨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차트인데 이때 대비 세 배가 올랐는데 지금 이거를 추격 매수하는 게 맞냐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명히 구독자가 있을 텐데요. 음, 이 박스 레벨을 뚫고 올라갔다는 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외 쪽 수출 성장 이런 쪽에 대해서 물론 단일 불닭 볶음면의 단일 아이템에 대해서 수출이기 때문에 좀 리스크는 있을 수 있어요. 어, 하지만 안정적으로 매출과 성장이 내수와 수출 쪽에서 어, 받쳐주고 지금 더 플러스 알파가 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성장 소비재지만 그죠? 음식료 주지만 어, 성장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그래도 가장 어, 음식료 쪽에 좀 있지 않나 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현대일렉트로닉입니다. 이건 뭐 다 너무나 아실 거예요. 미국의 그죠? 바이든의 지금 아이알에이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 그리고 노후화된 변압기 교체 수요, 그리고 전기차 수요, 뭐 전기차에 대한 그런 변압기 이런 것들이 대규모 폭발적으로, 이거뿐만 아니라 효성중공업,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로닉, 어, 그리고 중소형 변압기에서 제룡전기, 이렇게 네 개의 종목이 올해 상승률이 어마어마한데요. 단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수주잔고도 아시겠지만 어제 뉴스가 나왔고 계속 알고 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미국 수요 폭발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야 이거 근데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좀 바뀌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리스크도 좀 최근에 나오면서 주가가 좀 조정받기도 했었고 뭐 그랬었는데요. 그리고 어, 주가가 실적 발표하면서 결국에는 어, sell on도 좀 나오기도 했었지만 결국 신고가를 다시 그리는 모습이고, 시가총액 삼 조인데 음, 상당히 결국 실적 내, 내년에 P도 올라가고 Q도 보장되어 있다. 삼 년을 뭐 이렇게 되면은 가파르게, 그쵸? 어, 결국 영업이익은 더 레버리지 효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문이 폭주하고 있다는 거는, 그쵸? 가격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어, 회사의 모멘텀, 기술력이 있다는 거고, 변압기도 생각 이해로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급자가 별로 없다는 거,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우리나라 아까 말씀드린 제룡전기 빼면 세, 세 개의 대형사가 있는데, 어, 현대일렉트로닉이 제가 보기엔 가장 어, 그림도 좋아 보이고 어, 앞으로 발전 가능성, 성장성도 내년, 내후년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좀 역시 오늘 주분남의 관심주로 가져와 봤습니다. 야, 오늘은 좀 신고가 내는 것만 가져왔네 하실 수 있는데요. 그쵸? 제가 여기서 추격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갖고 있다가 매수를 충분히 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계속 눈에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세 줄 마무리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반도체 계속 얘기하는 건, 그죠? 어, 낸드 플래시인데 오타네요. 업체 공격적 감산이 이십이 년부터 이뤄졌고요. 워낙 반도체 업황이 힘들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공급 부족 전망도 오늘 대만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역시 이쪽 상당히 눈여겨 지켜봐야 된다고 어, 계속 말씀드리려고 계속 근거를 가지고 있고요. 오늘 펄어비스가 마침 어제 말했는데 오늘 떨어졌어. 급락했어. 오히려 저는 매수 기회라고 봅니다. 어떤 면에서? 이 회사는 지금 실적으로 게임주 중에 사실 접근할 수는 없습니다. 게임주나 뭐 엔터 이런 거는 좀 다르고, 엔터는 실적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게임주는 사실 성장을 좀 봐야 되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메타버스라는 그런 호재로 올랐을 때랑은 또 다릅니다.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 있죠. 그러면 실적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피이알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어, 올해 펄어비스가 내는 이익은 사실 거의 없는데 매출도 줄고 있고, 그쵸? 어, 사실 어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결국엔 주식은 펀더멘탈도 중요하지만 성장 모멘텀이 없으면은 아무리 싸도 어, 주가가 올라가긴 저는 쉽지 않다고 보입니다. 제 관점에서는. 근데 다가오는 지스타 붉은 사막 영상도 새롭게 공개되지 않을까 하고요. 뭐 일각에서는 이것도 공개 안 할 거다. 그리고 내년 신작도 나오기 쉽지 않다. 뭐 얼마 전에 엘든링 이런 것들이 오 년 동안 개발했는데 붉은 사막 이제 사 년 차인데 이천십구 년부터 하면은 이게 나올 수 있겠냐, 내년에도 또 내후년 넘어가면 주가는 꼬라박을 것이다. 그래서 리스크가 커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쵸? 이 회사가 지금 자회사가 갖고 있는 아이피도 그렇고 동회사의 이제 어, 엔진 이런 것들의 기술력을 보면은 글로벌 빅 게임을 만들 수 있고, 그게 피씨랑 콘솔 쪽으로 옛날에 이제 모바일 시장은 위축됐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장 기대되는 어, 게임 회사라고 저는 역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숫자가 물론 시장 컨센 대비 영업이익이 뭐 시장에 육십억 정도 생각했는데 이십억 수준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급락한 건데, 이거는 양해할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결국엔 다시 어, 십육 일, 십일월 십육일 날 지스타 오픈하면서 sell on만 나오지 않고 붉은 사막 진짜 기대감이 된다면은 내년에 나올 거라고 회사에서 어떤 코멘트만 있으면은 주가는 level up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지수는 하락하고 있어요. 변동성이 있어도 오를 종목은 성장할 종목은 있고, 주식시장에서 항상 지수를 보기보단 종목을 봐야 되는 이유를 좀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장이 어려웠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분께서는 기회다, 이렇게 역으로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 생각하기보다는, 그쵸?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내 의견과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비난적 어떤 반대되는 의견을 비난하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좀 더 살펴보고, 만약에 어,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더 다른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성장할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보는 그런 좀 어, 채널이 여러분과 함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주식 분석하는 남자 아, 마무리 드릴 거고요. 아시겠지만 그 텔레그램 채널에서 장중에 좀 필요한 정보들이나 좀 투자에 어, 그래도 이런 것들은 좀 봐야 되는 뉴스다, 이런 것들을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까 잘 참조해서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